오늘은 어, 이 생화수명 연장제 관련된 내용으로 어, 영상을 지금 만들어 봤는데요. 음, 플로리스트라면은 이 생화수명 연장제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기능사 필기에 자주 나오는 문제고, 어, 수명연장제도 지금 일반 도매상에서도 굉장히 흔하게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종류도 되게 다양하죠. 자, 이 생화수명 연장제, 이게 과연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요. 물론 저도 좀 그렇거든요. 실제 꽃은 이제 출하해서 농장에서 이제 출하하고 나서 도매상에 거쳐서 일반 꽃집으로 넘어오죠. 자, 이게 짧으면 하루, 이틀 혹은 삼 일까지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꽃들 따라서 이제 이게 삼 일째 되는 꽃을 데리고 왔느냐, 아니면, 어, 채취한 지 하루 후에 된 거를 데리고 왔느냐에 따라서 이게 수명이 조금씩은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 꽃집에서는 이제 꽃 들어오는 날, 들어온 날 맞춰가지고 새벽 일찍 가가지고, 자, 그런 싱싱한 아이들을 좀 데려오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거죠. 자, 저는 어, 설탕과 락스 섞은 통 하나와 그 다음에 생화수명 연장제이긴 한데요. 이거 이지도스라고 하는 거예요. 이지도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어, 플라워 푸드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거 있죠. 생화수명 연장제, 여러분들이 흔하게 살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자, 그거 세 개 가지고 우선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물의 용량 대비 안에 넣는 양은 웬만큼은 좀 맞췄습니다. 원래 용법에 맞춰가지고 웬만큼 맞췄는데, 자, 그것도, 음, 지금 사용하는 꽃과 물의 양과 뭐 아니면은 이 얼마만큼 첨가됐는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약간은 결과가 제가 이렇게 하는 거, 뭐 하는 거하고 좀 차이가 날 수는 있을 듯 합니다. 자, 그거 감안해 가지고 참고만 해서 보세요. 이건 일 일차예요. 일 일차는 당연히 다 싱싱하겠죠. 다 사선자르기 했고요. 다 물속에다가, 어, 깨끗하게 물속을, 물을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다 첨가해서 넣었고요. 어, 자나 장미 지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스카비오사 지금 들어가 있고요. 리시안샤스는, 어, 이제 짧은 줄기로 개화되어 있는 거 한 송이씩 그렇게 지금 넣었어요. 자, 그 정도 상태로 지금 체크를 해볼게요. 네, 첫 번째는, 어, 미니 장미 적당하게 폈고요. 어, 이제 아직 몽우리 상태라고 봐야 되겠죠. 스카비오사도 살짝 고개를 숙인 상태고, 리시아는 지금 만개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리시안, 리시안도 이제 만개된 상태고, 미니 장미 하나가 약간 폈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여전히 몽우리 느낌이에요. 스카비오사는 살짝 고개를 숙인 상태고요.
다음 세 번째 통은 스카비오사는 고개를 마-, 이때 당시 많이 숙였네요. 많이 숙이고, 어, 미니 장미도 지금 그냥 이 정도 몽우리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안에 리시안샤스가 사진에는 잘 안 보이는데 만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일차 때에는 뭐 특별한 경우가 없을 겁니다. 하루 지났는데 뭐 엄청 큰 차이가 생긴다면은 그게 도리어 문제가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삼 일차 때 들어서고요. 삼 일차도 어, 뭐 특별한 뭐 변수는 없습니다. 사 일차 때는, 어, 일반 락스물일 경우에는요, 뭐 별반 뭐 변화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간에 있는 물통은 스카비오사가 도리어 빳빳하게 섰네요. 그죠? 이제 물올림이 지금 잘 되고 있다는 상태인 것 같고요. 미니장미는 중간에 있는 거 빼놓고 나머지는 뭐 비슷합니다. 아직 몽우리인 듯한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 있는 통도 스카비오사의 위치나 뭐 미니장미 위치나 뭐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오 일차 들어서면서 이제 서서히 뭔가 좀 차이가 좀 나는데요. 물 뿌옇게 되는 타, 그 이게 혼탁한 정도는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제 락스물에 설탕을 넣은 거는 이제 미니장미 하나가 이제 습이 지기 시작하고요. 스카비오사는 고개를 숙이기 시작하고요. 리시안샤스도 서서히 좀 뭔가 좀 힘들어하는 것 같이 고개를 좀 숙이고요. 미니장미들 만져보면은 좀 힘이 없습니다. 다음 두 번째 통에 있는 거는 네, 스카비오사는 도리어 더 막 자라고 있는 것 같고요. 다음 미니장미도 어, 뭐 개화되는 놈은 그냥 개화된 상태로 있고요. 덮여도 될 것 같은데 덮이진 않네요. 나머지는 그냥 비슷비슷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통도 비슷한 느낌이 좀 들고요. 자, 육 일차 때 들어서면서 자, 꽃이 어, 락스 설탕은 이제 서서히 시들기 시작하네요. 물도 좀 많이 탁해진 것 같고요. 자, 이때부터는 좀 시들어요. 자, 즉 일반 락스랑 설탕이랑 섞어 있는, 여기서 설탕은 진짜 설탕은 아니고 포도당을 지금 섞은 겁니다. 자, 이게 이거일 경우에는 사실 한 오 일 정도까지는 관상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 육 일부터는 이제 서서히 시들어지는 단계로 넘어간다 생각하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육 일차 때부터는 어 이제 그 이 첨가제에 들어가 있는, 이 수명연장제 들어가 있는 것들이 어 충분히 좀 버텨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 칠 일차 때 들어서서는 이제 일반 락스물랑 포도당이랑 들어가 있는 물은 거의 이젠 이제 시들었다 봐야 되고요. 이제 자나 줄기가 워낙 딱딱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개 숙인 애들도 있고 그냥 딱딱한 줄기 채로 이제 시드는 애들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자, 리시안은 거의 이제는 물러져 있는 상태고요. 물은 되게 혼탁해져 있는 거고요. 칠 일차 때는 이렇고요. 어, 양쪽에 있는 통은 어, 스카비오사는 얘는 지금 잘하네요. 여기서 엄청나게 이제 꼿꼿하게 섰는데요. 자, 미니장미도 별반 차이는 없고 물속에 있는 리시안 개화된 것도 뭐 크게 변수는 없습니다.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생화수명 연장제 들어가 있는 거는 자나가 약간 고개 숙이는 듯 합니다. 힘이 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리시안도 이제 약간 시들어지기 시작했고요. 팔 일 구 일차는 어, 제가 이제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팔 일 구 일는 넘어가고 바로 십 일차 된 당시에 이제 촬영을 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락스랑 설탕은 뭐 이건 가망 없습니다. 그냥 버리셔야 되는 꽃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있는 두 수명 연장제를 탄 물은 적당하게 좀 맑죠. 스카비오사는 중간에 있는 거는 여전히 꼿꼿하게 좀 잘 서 있고요. 안에 리시안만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요. 활짝 핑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조금 시들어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수명 연장제 통이 이제부터 막 시들었죠. 그죠? 이게 십 일차부터 시들었는지 구 일차부터 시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이제, 이젠 가망 없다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일차 들어서는 날인데요. 십일 일차에서는 더 이상 이제 테스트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요. 양쪽에는 지금 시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중앙만 겨우겨우 버티는 상태입니다. 중앙도 사실 원래 자기 색깔은 아니에요. 이게 그냥 버티는 듯한 느낌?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장미도 일부 만져보면 딱딱하진 않아요. 뭐 힘없이 축축 좀 처지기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 십일 일까지 되면서 줄기는 한 번도 자른 적 없고요. 물도 갈아준 적 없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십일 일을 버텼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락스랑 이 포도당이랑 섞은 물은 굉장히 많이 뿌얘져 있고요. 두 개의 물은 그래도 좀 투명한 느낌이 들고요. 근데 중간에는 어, 저기 하, 하얗고 뽕긋한 그 무언가의 그 곰팡이균 같은 게 이렇게 생기긴 했어요. 자, 요런 상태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자, 즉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꽃집에서 꽃을 데리고 와서 하루 이틀 만에 다 판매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되신다 그러면 첨가제 자체가 필요가 없는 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가져가셨을 때, 손님이 가져가셨을 때 그때 첨가제를 뭐 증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물속 자르기를 뭐 사선 혹은 물을 계속 교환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지금 제가 테스트한 것보다 훨씬은 더 오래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삼 일, 사 일 정도는 꽃집에서 보유해야 될 것 같다, 그 정도의 판매 시간이 걸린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자, 이거는 조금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이게 생화수명 연장제가 물론 지출이 되긴 하겠지만 이거는 좀 필수적인 내용일 것 같아요. 그리고 병꽂이 한다고 사가시는 손님들한테도 이 생화수명 연장제를 증정을 아니더라도 판매를 하는 거는 요거는 어떻게 보면 좀, 좀 시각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어, 일반 물에 오 일 버티는, 일반 물에 오 일이, 오, 육 일이 원래 수명이라면 꽃집에서 삼 일 정도, 이, 삼 일 데리고 있다가, 어, 일반 손님들한테 다시 삼, 사 일을 데리고 있게끔 한다면, 그죠? 손님들은 삼, 사 일 만에 시들은 꽃이 되는 거고, 그리고, 어, 똑같이 이, 삼 일 꽃집에서 데리고 있다가 손님한테, 어, 이런 수명 연장제를 사용을 했거나 이렇게 주거나 판매를 하거나 해서 손님들이 이거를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꽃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러한 부분은, 어, 우선 저도 궁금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건데요. 음, 여러분들이 플라워 샵을 운영하시거나 이제 플로리스트로 이제 첫 발을 내디디실 때, 어, 좀 유용한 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자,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물의 양, 물의 종류, 뭐 순수물이냐 수돗물이냐, 뭐 이런 거, 알칼리성이냐 이런 것도 변수가 있을 수 있고요. 아, 줄기도 뭐 이거보다 더 주-, 굵은 줄기냐 가는 줄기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변수들이 있긴 하지만 제가 지금 테스트해 본 결과 수면 연장제가 어, 막 세 배, 네 배 정도의 막 이런 수명을 유지하지는 못하는 것 같고, 그래도 일반 물보다는 한 두 배 정도는 수명을 유지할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셔서, 어, 생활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